안녕하세요. 조선 스파이더맨입니다. 오늘 서초구에 나와 있고요. 오전에 일곱 시부터 작업을 시작을 해가지고 어, 지금 여기 이제 뒷면 쪽 어, 외벽 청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 외벽 청소를만 하는 게 아니라 방수를 하기 위해서 어, 지금 기본적인 외벽, 외벽 청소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건물 있는 곳은 도로가이고, 그리고 또 사람들도 많이 다녀서 오전에는 어, 제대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잠깐 한가한 틈을 타서 보여드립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지금 스파이더맨 음, 장비 차량 준비될 때까지 지금 대기 상태예요. 대기하고 있어요. 오늘 또, 어, 외벽 청소한다고 하늘이 어, 흐려요. 안녕하세요. 어, 좋아요 눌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골목 안에도 차들도 많고 그런데, 어, 의외로 잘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어, 차도 다 빼주시고. 그래서 오늘은 지금 보시면 이쪽 벽돌, 벽돌, 빨간 벽돌 있는 쪽 구간은 전면하고 다 했어요. 새벽 일찍. 그리고 지금 이쪽에만 이제 하면, 어, 청소는 끝이 날 것 같아요. 사월 첫째 주 수요일이에요. 와, 진짜 시간 빨리 가는 것 같아요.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사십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또 저희가, 저희가 좋아하는 장비 사장님하고 같이 작업을 합니다. 어, 음. 날은 흐린데 비는 오진 않아요. 그냥 한 방울 떨어지다 말고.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청소하고 나면 하고 한 이, 삼 일 어, 건조한 다음에 이제 또 작업하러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목요일, 금요일은 이제 스파이더맨 개, 개인적인 일 스케줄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정도에 이제 다시 음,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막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입이 막 간질간질해요. 근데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음, 다음에 공개할게요. 그래서 음, 장비 타고 고압 세척으로 작업하고 있어요. 아침에는 진짜 여기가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차들도 많이 다니고, 그리고 등교하는 학생들도 많고, 그리고 또 출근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작업을 <clears throat> 음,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잠시만요. 음, 전화가 오는데 아무래도 광고 전화인 것 같아서 안 받겠습니다. 잠깐 음악 감상할까요? 그냥? 음. 안녕하세요. 네, 안전, 안전 작업하고 있습니다. 어, 코, 코킹에 만족. 어, 감사합니다. 음.
음. 여기가 서울 서초동이거든요. 근데 의외로 돈 냄새 솔솔? 아, 진짜 돈 많이 벌고 싶어요. 아, 돈 냄새 솔솔 진짜 돈 많이 벌고 싶습니다. 이게 꿈이에요, 꿈. 어, 돈방석에 앉아보는 게 꿈입니다. <laughs> 그 정도로 많이 벌고 싶어요. 짜잔. 음, 음, 우리 스파이더맨. 어? 아, <laughs> 관상도 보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진짜 오, 올해도, 올해도, 음, 올해도는 아니고 진짜 올해는 대박 나고 싶어요. 대박 나야죠. 네, 대박 나서 빨리, 어, 편하게, 좀 여유 있게 살아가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에요. 근데 대박 날 거면 우리 다 같이 대박 납시다. 다 같이 잘 돼야 좋죠. 혼자만 잘 되면 재미없잖아요. 같이 잘 돼야지. 참 희한한 게 이렇게 라이브 하기 전에는 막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았거든요. 진짜. 그래서 이 얘기는 꼭 해야지 했었는데 딱 라이브를 키면 머릿속이 텅 비어요. 다크한 엔젤 키. 예.
이렇게 양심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대박나는 것이 맞죠. 아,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지금, 어, 저, 저희한테 댓글 달아주신 우리 대표님들도 다 양심적으로 하지 않으시나요? 어, 우리 다 같이 대박 날 거예요, 올해는. 믿습니다. 우리는 대박 날 거라고 믿습니다. 아, 네. 아, 이쪽으로. 아, 맞아. 진짜. 근데 정말, 어, 이렇게 진짜 그러거든요. 정말, 정말 열심히 하고 정말 최선을 다하는데 그걸 몰라주면, 몰라줄 때는 정말 속상하고 더 힘들어요. <laughs> 근데, 음, 힘이 납니다. 아마 오늘 이거 이따가 이제 스파이더맨이 라이브하고 댓글 올라온 거 보면 되게 힘날 것 같아요. 오늘 왠지 기분 좋아요. 음. 장, 그리고 이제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라이브 켰고요. 이따가 다시 한번, 음, 영상 업로드 해가지고 자세하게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너무 켰다가 빨리 끄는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해요. 그리고 좋아요 눌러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다시 한번, 어, 이따 오후에 다시 업로드 해가지고 제대로 된 영상 올릴게요. 오늘 수요일인데 오늘 하루 정말 웃음 가득한 수요일 보내시고요. 헐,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때문에 어, 우리 같이 이렇게 양심적인 업체?
어, 성실한 업체들이 욕을 먹는 거예요. 정말 속상해. 일단은 오늘은, 어, 지금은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고요. 이따가 오후에 다시 업로드해서 올려드릴게요. 오늘 수요일 웃음 가득한 수요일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따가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갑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도 고생하세요.